If you have a temperament that when others are fearful, you're gonna get scared yourself, you know, you are not gonna make a lot of money in securities over time in all probability. And that they buy a stock and they think if it goes up, it's wonderful, and if it goes down, it's bad. We think just the opposite. When it goes down, we love it because we'll buy more, and if it goes up, it kills us to buy more. But if you can't get yourself in that mental attitude, you're gonna be scared whenever everybody else is scared, and, and expect somebody else to tell you when to buy and therefore get your courage back up or something. You know, I could get this fellow's courage up substantially by saying it's a wonderful time to buy, and then a week from now he'd run into somebody else that tells him the world is coming to an end, and he'd, he'd sell. I mean, he's a broker's friend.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 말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세계적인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한 이 말은 단순하게 남들이 팔 때 사라는 말로 해석되곤 하지만 함축적인 말을 좋아하는 버핏의 성격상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미있는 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먼저 기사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현금만 쌓고 있는 버핏, 이유를 물었더니 라는 제목이죠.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서학개미들은 신이 났는데 살만한 게 없다고 하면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보유량이 오백조를 넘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수치는 지난 일 분기를 넘어서 사상 최대치를 찍었다고 하죠. 아래로 좀 내려보겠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구월 말 기준으로 보유 현금과 단기 국채가 삼천팔백십칠억 달러, 약 한화로 오백조 원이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오백이십칠조에 가까운 돈이에요. 지금 이 수치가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현금 보유 기록 신기록이라는 거죠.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가 열두 개, 십이 개 분기 연속으로 주식을 순매도를 진행하면서 자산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어요. 하지만 주가와 암호화폐를 비롯한 대부분의 자산시장이 최근에 역대 최대치를 찍고 내려왔죠. 그래서 사람들이 워렌 버핏이 드디어 노망이 났다 어쩐다 하면서 뭐 신랄하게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이 순간이 버핏이 얘기하는 환희에서 공포로 넘어가는 시기일까요? 그걸 알아보기 위해 공포와 탐욕 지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사이클은 인간의 감정 곡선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미국은 부동산의 호황기였습니다. 부동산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믿음과 함께 모든 부는 부동산과 자산시장으로 축적되었죠. 그러다가 이천칠 년 하반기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그러니까 신용불량자들한테 주택담보대출을 막 퍼주다가 제대로 환수되지 않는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겠죠. 그래도 부동산은 적정선을 지켜줄 거야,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 미국의 오 대 투자은행 중 하나였던 베어스턴스가 파산하고 금융기관들이 연쇄적으로 타격을 입자 가격이 드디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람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지금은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다. 오히려 지금이 저점이다. 지금 사야 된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투자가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 구월 마침내 리먼 브라더스까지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서 증시가 폭락하고 미국의 신용등급에도 적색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사람들은 금융 시스템이 무너진다며 극단적인 공포에 떨고 있었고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현금을 보유해라 이렇게 외치고 있었어요. 이 공포는 이천구 년 초반 연준이 대규모 양적 완화가 시작될 때까지 지속되다가 이천구 년 중반부터 서서히 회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극단적 탐욕에서 탐욕으로, 탐욕에서 경계로, 공포로, 그리고 극단적 공포로 점점 내려가면서 사람들의 심리가 쏠리는 방향으로 주가는 움직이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서 공포지수가 극단적으로 치닫게 되었을 때는 시장에 남아있는 매도세가 거의 없던 시기이기 때문에 반등 직전에 심리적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극단적 탐욕, 탐욕, 경계, 공포, 극단적 공포까지 왔다가 다시 회복되고 그리고 다시 탐욕에서 공포로 넘어가는 사이클의 순환관계라는 거죠. 이게 시장을 움직이는 대표적인 심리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공포와 탐욕 지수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공포 탐욕 지수를 확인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씨엔엔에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구글에 Fear and Greed Index라고 검색을 하면은 씨엔엔 사이트에 들어올 수가 있는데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좌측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단계에 나누어진 지수가 보이는데 영부터 이십오까지는 극단적 공포 단계예요. 그리고 이십오부터 사십까지는 공포, 사십에서 육십은 중립, 육십부터 칠십오까지 탐욕, 그리고 칠십오부터 백까지가 극단적 탐욕 단계입니다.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숫자와 바늘은 오늘 시장이 어느 수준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지금 수치는 삼십일이라서 공포 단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태가 공포니까 조금씩 매수를 해도 되나? 아니요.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참고할 때만 사용하시는 거예요. 제가 공포 탐욕 지수를 매매에 직접 활용하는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어서 화면 오른쪽에는 최근의 장 마감 때의 기준 사십사 점이었고 일주일 전, 한 달 전, 그리고 일 년 전 이렇게 수치가 나오고 있어요. 또 여기서 아래로 내려보면 일 년간의 에스앤피 지수를 비롯해서 같이 확인할 수 있는 수치들이 있는데 에스앤피 지수를 잠깐 확인해보면은 지금 공포지수 속에서 약간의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한 달 전을 보면은 상승 추세의 눌림목이 오기 전에 여기 상승 끝부분에 위치했기 때문에 뉴트럴, 중립으로 표시가 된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때 공포지수를 확인할 수 있었다면 극단적 공포로 나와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상황이었겠죠. 자, 이렇듯 공포지수를 확인했다면 이 공포지수가 사람들의 심리와 연관되기 때문에 추세와 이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주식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알겠어. 그러면은 암호화폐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암호화폐의 공포탐욕 지수는 대표적으로 바이낸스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바이낸스에 나와 있는 공포탐욕 지수는 비트코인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는 현재 공포탐욕 지수 그리고 어제, 지난주 이렇게 세 개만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지수를 활용해서 직접 매매의 기준을 세운다기보다는 현재 시장 상태가 어떤지 대략적인 느낌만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 공포탐욕 지수를 직접 매매에 활용하려면 수치보다는 시각화되어 있는 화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시각화된 공포 탐욕 지수를 이용해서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이 지표는 볼린저 밴드와 퍼센타일을 이용해서 시장 심리를 나타내는 지표로 공포 탐욕 지수와 유사한 계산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 계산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캔들이 볼린저 밴드의 위아래로 튀었을 때 기준 있죠. 이것들을 수치로 기록하는 거예요. 수치로 기록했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의 캔들 수치가 팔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최근 오십 개 캔들을 이 수치 순서대로 다시 배열을 진행하게 돼요. 그러면은 뭐 십이, 십일, 십 이렇게 막 여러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오늘의 수치가 몇 번째 위치하는지 그 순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순서를 기준으로 아까 공포 탐욕 지수와 똑같이 칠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로 나눠서 공포와 탐욕 수치를 나누게 됩니다. 뭐 원리는 대략적으로 이런데 지금 지표에 나와 있는 시각적 요소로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가운데서는 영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영을 기준으로 공포지수가 올라갈수록 여기 빨간색 표시가 히스토그램처럼 나타나게 되어 있고요. 탐욕지수가 올라가게 될수록 아래로 초록색 막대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 막대가 동시에 발생되는 히스토그램이 있는데 이 막대의 경우에는 그만큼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변동성이 커진 막대에서는 그 전, 직전 히스토그램들이 어느 색을 주로 띠고 있는가와 현재 히스토그램이 어느 방향으로 더 크게 펼쳐져 있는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서 저희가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추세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엠에이 세 개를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사용하는 이엠에이는 십이, 육십, 그리고 백이십 이렇게 세 개의 이엠에이를 사용할 건데 이 단기, 중기, 장기 이엠에이의 정렬 순서에 따라 현재 추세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지금 이런 식으로 단기 추세가 가장 아래쪽에 있고 중기, 장기 순으로, 그러니까 이걸 역배열이라고 하는데 이평선을 여러 개 사용할 때 역배열이 발생하면 이는 지금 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반대로 단기, 중기, 장기 순으로 정렬이 되면 정배열 상태에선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공탄 매매법은 기본적으로 정배열과 역배열일 때 해석하는 방향이 다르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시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게 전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거는 상승 추세인 정배열 상태에서 발생한 공포는 눌림목이나 하락 반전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될 테고, 반대로 역배열인 상황에서 발생한 공포는 해당 방향으로 추세가 이어지는 추세 추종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탐욕 구간에서 공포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캔들이 흘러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평선 매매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위로 뚫고 올라갔을 때 추세 역전을 기대하고 매수에 진입하실 수 있지만, 공탄 매매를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공포지수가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빠르게 끊어내고 다음 매매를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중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로 정렬되어 있죠. 그 상태에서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을 하방 이탈하면서 완벽한 역배열이 완성됐기 때문에 매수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발생한 공포지수와 역배열을 확인했을 때 여기서 발생한 상승은 하락 추세 중에 발생한 되돌림 상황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되돌림이 추세 반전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다시 역배열로 전환됐기 때문에 그럼 추세 방향의 강도가 더 세지겠구나, 여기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조건이 완성된 이 상태에서 캔들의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완벽하게 이탈한 이 지점에서 저희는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해볼 거예요. 공탐지수로 매매를 진행할 때 매도와 손절가 모두 육십이평선을 기준으로 하게 되는데, 어떻게 매도가와 목표가와 손절가가 모두 같은 선을 기준으로 할 수 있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손절가는 진입한 캔들 당시의 육십이평선이에요. 그리고 목표가의 육십이평선은 지금 저희가 하방 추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캔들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다시 추세가 끝나는, 아니면 추후에 눌림목이 발생하는 그 지점에서 매도를 진행하기 때문에 모두 육십이평선을 기준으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판단 근거는 공포지수가 약해지고 세 개의 이평선 간격이 좁아지는 그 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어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공포 구간이 이어지다가 발생한 이 히스토그램, 이 히스토그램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게 되면 공포 구간과 탐욕 구간이 같이 나타나 있죠. 하지만 직전 구간들 역시 공포 구간이고 이 히스토그램 역시 공포 구간의 크기가 훨씬 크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눌렸다가 반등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뒤로 지금 보면 공포 구간이 끝나고 중립 구간이 발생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공포 구간의 크기가 줄어들면서 탐욕 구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공포 구간과 탐욕 구간의 히스토그램 크기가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너무 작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포지션을 재배치하진 않고 그냥 매도만 진행하도록 해줄게요. 지금 탐욕 구간이 끝나고 이렇게 중립 구간이 유지되다가 공포 구간이 발생했는데 캔들이 단기 이평선에 붙어서 진행되고 있죠. 이때 눌림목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은 중기 이평선을 터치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됩니다. 캔들이 공포 구간이 끝날 때 단기 이평선을 완벽하게 상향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눌림목으로 정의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캔들이 단기 이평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중기 이평선까지 터치를 하게 되면 여기서 추세는 끝나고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중립 구간 발생, 그리고 공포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줄어들고 탐욕 구간의 히스토그램은 오히려 커졌죠. 그러면서 캔들이 완벽하게 돌파를 했으므로 해당 캔들 종가에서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이평선과 같이 캔들이 상승을 하다가 중기 이평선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히스토그램의 크기만 보더라도 여기서 상승 추세가 약해지다가 한번 밀어주고 그리고 또 약해지다가 한번 밀어주고 이런 흐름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 공포 구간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긴 했지만 여기서 매도를 진행하지 않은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십 이평선을 터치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워렌 버핏이 말한 것처럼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는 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공포라는 게 언제 끝나는지를 알 수 있어야죠. 지금 공포 단계라서 매수를 했는데 공포 단계가 더 이어지면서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포 탐욕지수 매매를 진행하실 땐 꼭 공포 지수가 끝나는 순간들을 노려서 진입을 해야 된다. 이 순간들을 기준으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략에서 사용한 triple 이엠에이와 Fear and Greed 히스토그램, 이 지표들은 제가 여러분께 일일이 보내드릴 텐데요. 사용 방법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텍스트 파일 형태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TradingView 하단에 있는 파인 에디터 탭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시고 이름 없는 스크립트 옆에 스크립트 관리, 새로 만들기, 인디케이터를 눌러주신 다음에 그럼 이런 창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아까 보내드린 이 텍스트를 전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triple 이엠에이까지 사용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TradingView 무료 버전은 지표를 두 개까지밖에 못 띄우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이엠에이를 여러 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triple 이엠에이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triple 이엠에이의 설정에 들어가면 이엠에이의 길이 값들을 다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세팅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모든 영상마다 저한테 다이렉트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카카오톡을 남겨놨는데 이 지표의 코드 소스를 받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제 영상에 올라와 있는 전략들을 테스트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이 전략들을 언제 다 일일이 테스트하고 있어 이렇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올린 전략들을 테스트하고 각자 본인만의 꿀팁들을 또 전수하는, 공유하는 이런 방이 있어요. 여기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쓱 들어와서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지표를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구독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만 지표의 코드 소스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인 걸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주실 때 유튜브에 아무 댓글이나 남겨주시고 이렇게 여러분의 유튜브 닉네임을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대조를 해서 확인하는 방법을 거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신박한 전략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백남이었습니다.